안녕하십니까? 피부생리학 오늘 벌써 12주차 됐습니다. 12주차 1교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주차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할 내용은 그 태양광과 피부. 예, 태양광. 우리가 보통 빛, 자외선을 포함한 이제 빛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과연 그러면 이 태양광이 우리 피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같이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태양광, 빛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먼저 조금 한번 살펴보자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고등학교의 물리 시간이라든가 또는 뭐 오래됐지만 중학교 때 과학 시간 이럴 때도 좀 일부 들었었던 적이 있을 거예요. 바로 태양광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에서 오는 광선, 이것을 갖다 우리가 보통 태양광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이 태양광은 광자라고 하는 그런 이제 입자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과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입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 광자, 이 광자는 어떻게 오냐면 그냥 직선으로 날아오는 것이 아니라 파동을 그리면서, 즉 파도처럼 위아래의 움직임을 가지는 그런 이제 파동의 유형을 그리면서 날아온다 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또 첫 번째 파도의 꼭대기, 그리고 두 번째 파도의 꼭대기, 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 꼭대기와 꼭대기, 즉 마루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예, 산마루 할 때 꼭대기라는 의미예요. 꼭대기를 갖다가 첫 번째 꼭대기, 두 번째 꼭대기, 즉 마루와 마루를 잇는 바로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그 길이를 파장, 즉 파도의 장, 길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즉 파도가 한 번 쳤다가 그 다음 파도가 올 때까지의 길이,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우리가 파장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제 파장은 시간의 흐름이 정지된 상태에서 반복이 되는 모양, 이것을 이제 주기적인 그런 형태로 보이도록 그렇게 이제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바로 이러한 이제 파동을 관찰했을 때 바로 마루와 마루, 꼭대기와 꼭대기, 또는 반대로 골과 골, 밑에 거 보시면 이쪽에 골과 골 사이의 거리, 이런 것들을 이제 마찬가지로 파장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파장이 짧을수록, 즉 빨리 처음에 파도에서 그 다음 파도가 빨리 오는, 바로 이렇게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다. 예, 그래서 사람의 피부에는 굉장히 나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그러한 이제 파동의 형태로 진행을 하는 태양광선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이제 살펴봤고요. 바로 이러한 이제 태양광은 또 이제 우리 지구에 이제 도달하면서는 다양한 형태로 그 이제 거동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 거동 중에는 산란이 있고 또 흡수가 있어요. 예. 빛이라고 하는 것이, 즉 태양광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물질에 부딪혔을 때 그때 경우에 따라서는 반사가 되는, 즉 산란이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흡수, 그 물질에, 그 물체에 흡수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빛의 기능적 최소 단위인 광자, 조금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제 이 광자라고 하는 것은 산란과 흡수의 영향을 갖다가 이제 받게 되는, 또 산란, 흡수의 영향을 갖다가 또 주게 되는 그러한 입자, 그리고 파장의 성질을 갖다 모두 이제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산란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빛이, 즉 태양광이 공기 중에 일부 흡수되고, 그리고서 이제 남은 에너지들이 주변에 새로운 방향으로 이렇게 반사가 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을 갖다가 우리가 보통 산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즉 태양광이 어떤 물체에 부딪혔을 때 그 물체에 의해서 흡수되고 그 남은 에너지들은 이제 주변으로 반사가 돼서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그러한 현상을 우리가 이제 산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는 뭐 그냥 보통 반사라고도 표현을 하죠. 바로 이러한 이제 산란의 경우에는 짧은 파장을 가진 그런 이제 빛들, 그런 것들이 긴 파장을 가진 빛보다는 더 쉽게 산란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흡수의 경우에는 빛을 흡수하면은 빛은 빛으로서의 성질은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빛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성질은 사라지게 되고, 어떤 물질에 의해서 빛이 흡수가 되면 바로 그 빛은 에너지의 형태로 그 물질에 축적이 돼요. 쌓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광자는 자신의 에너지를 갖다가 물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특정 분자에게 전달하는 그런 유형이죠. 그래서 저쪽 왼쪽에 보시는 저 그림이 바로 이제 산란의 형태를 갖다 이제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태양광이 어떤 지구라고 하는 곳에 이제 비쳤을 때, 그랬을 때 이렇게 지구에 의해서 흡수가 되는, 즉 우리가 이제 복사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복사된 열을 다시 이제 방출하는 것을 흡수가 된 열을 방출하는 것을 이제 다시 이제 복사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지구가 열을 갖다 이제 흡수하는 거고, 그렇게 흡수되지 않은 나머지 에너지들은 이제 반사가 돼서 이제 튀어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요 형태가 우리가 이제 특히 뭐 이제 저녁 이럴 때 보면은 이제 대부분의 짧은 빛들도 이제 반사가 되지만은 긴 파장의 빛도 이제 흡수가 되지 않고 비스듬히 비치기 때문에 이제 반사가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짧은 파장이 주로 이제 파장이 짧은 거 여러분들 우리 빛의 성질 이제 과학 시간에 배웠었던 것처럼 가장 긴 파장의 경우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경우 빨강부터 시작해서 무지개라고 이제 무지개색으로 나타난다라고 표현했을 때 빨주노초 파남보, 즉 보라색에 가까운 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런 뒤쪽에 있는 녀석일수록 파장이 짧아지는 녀석일수록 아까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산란을 잘한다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공기 중에 사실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랗게 보이는 이유가 바로 파장이 비교적 짧은 그러한 이제 빛들이 공기 중에 존재하는 먼지라든가 미세 입자에 의해서 반사가 되기 때문에 파랗게 보이는 것이죠. 예. 그리고 저기 이제 표현한 것처럼 그래서 대기에 의해서 이제 산란이 돼서 그래서 이제 파랗게 보이게 되는 거고요. 또 파장이 긴 붉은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란이 되지 않고 이제 대기 중에 이제 남아 있는 이제 그런 형태가 되고, 특히 저렇게 이제 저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스듬히 비치기 때문에 흡수되는 것보다는 반사되는 게 많은데, 이 붉은색의 파장의 긴 녀석들이 이제 그때 이제 많이 반사되는 그런 형태를 갖다 보이기 때문에 저녁 때는 노을처럼 이제 불그스레하게 되는 그런 형태를 갖다 이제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흡수와 반사에 의해서 우리가 보통은 이제 가시광선 형태를 갖다가 눈으로 이제 관찰을 하게 되는데요. 그 칼라를 갖다가 색깔을 갖다가 관찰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초록색이다 라고 우리가 눈으로 인지를 한다는 것은 초록색의 파장을 갖다 가지고 있는 빛이 반사가 돼서 우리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초록색이라고 인식이 되는 거니까, 초록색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다른 파장을 갖다 가지고 있는 그런 빛들은 어떤 물질에 의해서, 즉 나뭇잎이라든가 초록색을 가진 그런 물질에 의해서 다 흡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초록색, 녹색만 반사가 됐을 때 이제 녹색으로 보이는 거, 마찬가지 노란색의 경우에는 노란색 파장을 가진 빛이 주로 반사가 되기 때문에 노랗게 보이는 거고, 빨간색은 다른 파장을 가진 그런 빛들은 전부 흡수가 되고 주로 빨간색의 파장을 가진 빛이 이제 반사가 돼서 그래서 빨갛게 보이는 거죠. 바로 그러한 성질을 갖다가 우리가 산란 또는 반사와 흡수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태양광이 이런 성질을 갖다 가지고 있다 다 아는 얘기지만은 그래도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살펴봤고요. 바로 그렇다면은 바로 이러한 빛의 경우에 전자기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것은 각 파장대에 따라서 그거에 의해서 나뉘어져서 그래서 비추어지는, 그래서 다양한 영향을 비추어주는 그러한 형태를 갖다 우리가 이제 스펙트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데 뭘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는 의미는 그런 특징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어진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다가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전자기라고 하는 형태로, 즉 광자의 형태로 빛이 날라오는데 그들이 우주 파장에서부터 매우 긴 무선 전자파를 다 포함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각 파장대로 나뉘어져서 우리 눈에는 이제 색깔처럼 이렇게 보이게 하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스펙트럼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특히 눈에 보일 수 있는 색깔로 나타내는 그러한 이제 가시광선의 스펙트럼은 사실 태양광 또는 빛의 그런 이제 부분에서 보면 굉장히 좁은 부분에 포함이 돼요. 여기 보시면은 감마선, X선, 자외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가시광선. 굉장히 좁은 범위예요. 그리고 파장이 이제 더 긴 이제 적외선, 그리고 이제 전파 이런 형태로 이제 나타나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감마선, X선 어디에 많이 쓰이죠, 우리? 저런 것들은 다 투과시키는데 보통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예, 굉장히 그 고에너지를 갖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딪혀도 웬만한 거 뚫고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X선 같은 경우 우리 뭐 어떤 가슴 촬영을 한다라든가, 그쵸? 엑스레이 촬영을 하고 그럴 때 이제 쓰잖아요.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파장이 아주 작은 경우. 그래서 감마선 같은 경우에는 0.0001 나노메타. 그럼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이를테면 나노 다음에 뭐예요?
나노다면 피코. 그러니까 0.1 피코미터 뭐 이런 정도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작은 것이죠. 예. 에서부터 시작해서 0.01 나노미터 정도까지. 그 다음에 X선 경우가 한 10나노까지. 예. 그리고 자외선의 경우가 예, 이제 저기 보시는 것처럼 한 400나노, 400나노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길이가 긴 형태가 대략 어느 정도예요? 자외선의 경우는 이제 400나노에서 뭐 고범주에 400나노까지겠죠. 보통 한 200에서 400 정도라고 보통 얘기를 하니까. 예, 그리고 가시광선이 보통 이제 380에서 뭐 한 700, 800, 900 뭐 그런 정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시광선보다 더 긴 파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적외선이죠. 그렇죠? 그리고 그거보다 더 긴 것이 이제 전파예요. 우리가 보통 라디오파라고 이야기를 하는. 자, 그러면 전파는 굉장히 파장이 짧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요. 파장이 굉장히 길다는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멀리까지 그러니까 이제 도달하는 거죠. 한 파가 도달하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주로 공중파인 라디오라든가 TV라든가 이런 데 이제 쓰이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태양에너지에, 그런데 이제 바로 이 태양에너지의 대략 한 5% 정도만이 UV, 즉 자외선의 범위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35% 정도가 가시광선의 범위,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우리가 이렇게 이제 가깝게 이렇게 이제 활용하는, 예, 그런 범위를 갖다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60% 정도는 거의 한 700나노미터 이상의 적외선, 예, 이제 파장대라는. 그러니까 적외선, 즉 파장이 긴 그런 데는 따뜻함을 느끼는 이유가 이제 바로 이제 그런 것들인데요. 예, 이러한 이제 전자기 스펙트럼을 갖다 이제 가지고 있고요. 바로 기본적인 광생물학 측면에서는 예, 광생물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빛과 생물의 상호작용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연구하는 생물학 중에서의 이제 한 분야인데요. 특정 물질이 빛을 갖다가 어떤 물체가 또는 어떤 물질이 빛을 갖다가 흡수를 하게 되면은 빛이 가지고 있는, 즉 빛에 존재하는 에너지가 흡수된 물질로, 즉 어떤 그 물질로 전달이 되거나 또는 어떤 다른 형태로 이제 물질의 변화를 갖다가 이끌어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물질 자체는 이제 활성화된 그러한 형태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높은 에너지의 빛이 어떤 물질에 부딪히게 되면은 그런 것들이 바닥 상태에 있었던 분자가 에너지를 받게 되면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활성화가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얘네들이 그 활성화된 입자가 또 다른 형태의 그런 이제 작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그 작용을 하는 과정에 일부는 열로 방출을 하기도 하고, 또는 아까 제가 복사열이라고도 얘기했지만은 또는 다른 형태의 빛으로도 방출하게 되고, 또는 어떤 인접한 분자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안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에너지를 얻었기 때문에 자기가 인접해 있는 부분에 있는 다른 분자들하고 반응을 하는 데 쓰이거나 그렇다는 거죠. 이러한 그러한 형태로, 그래서 분자의 상태가 활성 상태가 올라가면서 열 또는 빛 또는 다른 분자와 반응을 해서 에너지를 갖다가 잃어가는 그런 형태를 갖다가 나눈다. 요것이 이제 우리 생물체를 대상으로 했을 때 이제 그런 거고, 생물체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물체들이 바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바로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인 광생물학, 기본적인 광물리학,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다루게 될 피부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우리 빛이, 즉 태양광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이제 다양한 파장의 영역대에 있어서 우리 자외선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친다 그러죠. 그래서 제일 먼저 자외선은 파장이 조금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200에서 한 400나노미터 범위. 예, 정확하게는 사실은 200이다 끝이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대략 봤을 때 한 200나노미터에서 한 400나노미터 정도의 사이를 갖다 우리가 보통 자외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런데 뭐 어떤 경우에는 380나노미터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밑에 쪽에도 뭐 200이 아니라 뭐 또는 뭐 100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고 뭐 다양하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림에 보시면 이쪽 그림에는 뭐예요? 100. 그쵸? UVC 같은 경우는 100 이렇게 표현을 하고 UVA 같은 경우는 그냥 400이라고 표현했잖아요. 굉장히 다양한데 통상적으로는 그래도 예, 보통 UVC 같은 경우는 200나노에서 한 280 정도. 그 다음에 UVB 같은 경우가 280에서 320 정도. 그리고 UVA, UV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파장이 긴 형태입니다. 예, 그것이 이제 320에서 400나노미터. 예, 이런 정도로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파장의 길이로 본다면은 뭐가? 예, 가시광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빨주노초 파남보로 나누어지는 가시광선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A, B, C 이렇게 간다는 거죠. 예.
그래서 A가 파장이 가장 길다. B가 자외선 중에는 파장이 중간, C가 자외선 중에는 파장이 가장 짧은 그런 형태. 그래서 파장의 길이는 UVA가 가장 길고 B가 그 다음, 그 다음에 C가 가장 짧은 형태. 그러나 파장이 가지고 있는 그 빛이, 파장의 에너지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 광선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갖다 본다면은, 예, 에너지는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가 더 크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A보다는 B, B보다는 C가 더 파장이 더 그 에너지가 훨씬 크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교수님, 에너지가 많은데 왜 우리 피부까지 도달을 못하나요? UVC가? 왜요? 예. UVC는 파장이 짧고, 예, 그렇지만은 주로 우리 지구에 도달할 때는 어디에? 오존층에서 거의 대부분 흡수가 됩니다. 예, 그리고 오존층을 통과해서 나오는 양이 굉장히 미미하거든요. 또 우리 피부를 갖다가 통해서 그렇게 깊숙이 진행을 할 수 없도록 우리 피부에 이 최외곽층에 있는 각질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못 미쳐요, 사실. 그리고 UVB 조금 더 파장이 짧은 그런 형태가 이제 들어가게 되고, UVA, 예, 파장이 가장 짧은이 아니라 UVC보다는 파장이 좀 긴, UVA가 파장이 더 긴. 교수님, 근데 파장이 더 긴 녀석이 더 깊게 들어가네요. 뭐라 그랬냐면 넓게 또는 길게 이동을 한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가장 많이 들어간 녀석은 UVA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를 갖다 이제 보이고 있고요. 가시광선의 경우에는 파장이 대략 400에서부터 760, 저기는 또 760이라고 썼죠. 한 800 정도, 또 780, 뭐 정확하게 무자르듯이 자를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략 그 정도의 범위를 갖다 우리가 가시광선, 즉 우리가 색깔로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파장이라는 거죠. 근데 빛 자체를 색깔로 볼 수는 없지만 파장별로 나눴을 때 이제 색깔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프리즘이라고 하는, 예, 그런 이제 기구를 사용해서 빛이 각 파장별로 이렇게 나뉘어지도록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지개 색깔이 그래서 긴 파장부터 시작해서 짧은 파장 쪽으로, 예, 여기서 빨주노초 파남보. 예, 요즘 뭐 그 유치원 다니고 뭐 이런 또 핑크색을 좋아하는 애들은 빨주노초라고 안 그런다고 그러네요. 핑주노초라고 그런다는데요. 예, 핑주노초 파남보라는데요. 예. <clears throat> 네, 그렇다고 합니다. 예.
그 다음이 이제 파장이 더 긴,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더 긴 적외선인 거죠. 우리가 열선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파장이 760나노미터부터 시작해서 한 1mm 정도까지 이런 광선을 갖다가 우리가 바로 적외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햇빛을 보면 따뜻하게 그런 느낌을 받는 이런 것들은 적외선이 피부 또는 이제 물체에 흡수가 돼가지고 열로 바뀌는, 쉽게 열로 바뀌는 이제 그런 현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적외선 중에도 우리가 가시광선에서 더 먼 쪽이면 뭐예요? 파장이 더 긴 거잖아요. 그런 거일수록 긴 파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피부 쪽은 투과해서 뛰쳐나가는 것이 아니라 깊숙이까지 들어가서 영향을 준다 해가지고 원적외선이라고 하는 것이 뭐 좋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보통 원적외선이 어떻고 그럴 때 그러한 이제 뭐 기구라든가, 그쵸? 또는 뭐 어떤 난방기라든가 이런 것들 주로 이제 붉은색 계통을 나타내잖아요. 바로 그러한 것들을 갖다 이제 의미를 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제 자외선의 경우 조금 전에 뭐 이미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자외선 A 지표면에 도달하는 자외선 중에 한 95%를 갖다 이제 차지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외선 B, 인체에 가장 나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이제 자외선인데요. 요게 자외선 중에 한 5에서 10% 정도. 그러니까 자외선 C는 거의 이제 자외선 C를 갖다 직접 우리한테 우리가 이렇게 맞게 되면은 굉장히 큰 영향을 갖다 받게 되는 에도 불구하고 어디에서 거의 대부분이 오존층에서 흡수가 돼서, 이 그림에도 보이죠? 오존층에서 흡수가 돼가지고 혹은 반사가 돼가지고, 아까 뭐라 그랬었냐면은 파장이 짧은 녀석일수록 잘 반사가 된다 그랬잖아요. 흡수 또는 반사가 돼가지고 우리 지구까지 도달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UVB, UVA가 이렇게 이제 우리 지구에 도달을 하고 또 지구에서 활동하게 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갖다 이제 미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외선 A 같은 경우는 파장이 기니까 가장 깊숙이 이제 침투를 합니다. 그래서 피부의 노화를 갖다 일으키는 주범이고요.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갖다 이제 파괴하게 되고, 요러한 요 UVA라고 하는 자외선이 활성산소를 갖다가 좀 더 활성화시키기도 하고, 또는 우리 체내에 있는 활성산소를 만드는 메커니즘을 건드려서 활성산소를 갖다 더 많이 일으키도록 그렇게 이제 하기 때문에 세포막에도 손상을 주는 그런 성질을 갖다 가지고 있어요. UVA가.
그런데 요거보다는 조금 더 나쁜 놈이 뭐냐면은 UVB라고요. UVB는 에너지가 조금 더, 파장이 조금 짧으니까 에너지가 조금 더 강한 그런 녀석이에요. 그래서 지표면에 도달하는 것이 한 5에서 10% 정도 되지만 인체에는 UVA보다 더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선크림을 바르는 이유는 얘를 좀 차단을 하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더운 여름날이나 한낮에 많은 양이 내리쬐 가지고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는 일광 화상, 즉 햇빛에 의한 화상이라든가 또는 광발암 현상 이런 것들을 갖다 일으키는 그런 특징들을 갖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자외선 C가 살균력은 굉장히 강하지만 우리 지구에 도달하는 양은 아주 미미하거나 거의 없다. 예. 그런데 강하기 때문에 사실 그래서 이제 남극에 오존 홀이 생기면은 오존층이 파괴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뚫고 그냥 우리 지표면까지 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문제가 된다는 거고, 특히 염색체 변이라든가 안구 각막 이런 데도 나쁜 영향을 갖다 이제 주게 되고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표면까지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피부에 영향을 갖다 주고 있지는 못하다. 그러나 굉장히 위험한 그런 요소이다. 그래서 오존층 파괴가 우리에게 굉장히 커다란 위험성을 줄 수 있는 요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가시광선은 자외선이나 적외선에 비해서는 사실은 이제 우리 피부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이제 적은 그런 형태로 이제 나타나 있지만은, 사실 우리 생활에서는 이 가시광선이 사실은 뭐 이런 다양한 부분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이죠. 적외선의 경우에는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광선 중에 대략 한 40% 이상을 갖다 이제 차지한다고 그러고요. 열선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우리 피부에 흡수된 후에는 이제 열로 바뀌고, 또 그러면서 이제 피부의 온도를 갖다 올리기 때문에 피부 온도 상승에 굉장히 이로운 역할을 하기도 하고, 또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햇볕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쬐 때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굉장히 따뜻함을 갖다 느끼게 되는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이런 이제 적외선인 것이죠. 네. 어느덧 시간이 또 됐네요. 네. 1교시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